아, 진짜. 아, 이 사람 진짜 재밌네. 고구마 말랭이를 팔고 있다고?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짜잔!
어, 깜짝아.
안녕하세요. 그 쓰레드가 바로 접니다.
아니, 팔로워가 삼천 명이면 저보다 더 유명하신 거 아니에요?
고객과 친하게 지내는 게 브랜드를 알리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사인해주세요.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말끝마다 핵구마, 구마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고구마에 진짜 너무 진심이던데요?
처음엔 저도 장난처럼 시작했는데요. 반응이 좋아서 지금은 자연스럽게 굳어진 상태입니다. 저는 항상 고객님들과 친밀하게 소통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어, 쓰레드 같은 SNS가 딱이더라고요. 요즘 트렌드를 파악하고 제품에 대한 솔직한 평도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고객님과 소통하면서 생긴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요?
고객님들의 목소리야말로 최고의 상품 기획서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가 먹기 좋은 소포장 없나요? 더 쫀득한 말랭이는 없나요? 이런 리뷰의 아이디어를 얻었고요. 실제로 이십 그램, 육십 그램 소포장 팩, 쫀득한 식감을 강조한 버전도 출시한 적이 있습니다.
와, 그렇게 하나하나씩 갖고 다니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목소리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는 진짜 판매자의 마인드 같아요. 멋진 마인드 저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고객 한 명 한 명의 리뷰를 기울이다 보면 어, 결국 소중한 구매로 돌아오거든요. 어, 그래서 고객들의 반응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음.
궁금한 점이 있다면 사이트든 스레드든 마음껏 남겨주세요. 제가 항상 모니터링 풀가동 중입니다.
그 부대표님 그 쓰레드 홍보하러 나오신 것 같은데 맞죠?
팔로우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부탁드려요.